시작. 안녕하세요. 용상골 할매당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올해요, 어, 대박나는 운이 좋은 나이가 있을 것 같은데,
네, 네, 있죠.
열 개만 좀 뽑아주시겠어요?
네, 말씀을 드릴게요. 이천십구 년 돼갖고요. 어, 사람들한테 제일 관심거리가 많은 게 이 돈, 금전, 뭐 사업운. 이게 제일 관심거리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연초에 신년운수를 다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이제 가장 대박나는 띠 내가 열 개만, 어, 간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스물여섯 살 갑술생이에요. 이제 한 해 넘어서 이제 이천십구 년 나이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스물여섯 살 갑술생은 올해 이직이나 아니면 승, 저기 새로운 직장을 취직하거나 아니면은, 어, 이제 내에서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내가 올해는 뭔가를 준비를 해서, 어, 결과를 만약에 얻는 그런 운이에요. 그래서 이 갑술생들이 작년까지 우왕좌왕 우왕좌왕 뭐 삼재바람도 있긴 했지만, 어, 마음을 못 잡았다 그러면 올해 이천십구 년에는 내가, 어, 새로운 거, 내가 원하는 거를, 어, 취직하거나 이게 일을 할 수 있는, 예, 그런 나이입니다. 그리고 서른 살 경오생, 서른 살 경오생은요, 올해는, 어, 결혼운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요. 인연의 합의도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내가 이제 장가를 안 가거나 결혼을 못 갔거나 인연이 없으신 분들은 올해 내가 이렇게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그런 운이고요. 또 결혼을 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자녀가 생기는 운이에요. 어, 그러니까 식구가 한 사람 느는 운이고요. 올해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금전운도 따르겠지만 올해는 내가 이 사람이 들어오는 운이에요. 인연이든 자식이든. 예, 그래서 이 경오생들이 굉장히 좋고요. 올해는 또 이렇게, 어, 뭐라 그래야 되나, 바쁘게 바쁘게 한 해를 이렇게 움직이는, 네, 그런 운입니다. 그리고 서른여섯 살 갑자생들은요, 올해 문서 변동이 있는데 새 문서를 잡거나 승진을 하거나 아니면 뭐 부동산을 이렇게 있다 그러면 부동산에 매매가 되거나, 올해는 내가 이, 이 부동산으로 많이 이렇게 좀 이 변동수가 많이 들어와요.
그래서 이제 또 나한테 협력자, 예, 새로운 귀인이 들어와서 나에게 뭔가를 꺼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 서류상의 문서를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좀 강하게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는 제가 말씀드린 건 원열이시 넣지 않고 말씀드리는 거니까, 예, 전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, 어, 참고로 좀 알아두시고요. 어, 갑자생들이 서른여섯 살 올해는, 어, 새로운 이렇게 이 귀인들이 좀 많이 나와서, 어, 나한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, 어, 그런 운입니다. 그리고 마흔한 살의 우리 기미생 분들은요, 올해 같은 경우에는, 어, 좀 이렇게 명예가 되는 운 있잖아요. 이렇게, 음, 남한테 인정이, 인정이 되는 그런 운이에요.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있으면은 굉장히 내 자리가 탄탄해지고요. 어, 명예스러워지고 또 이게 취직을 하더라도 아니면은 내가 승진을 하더라도 사람들한테 만약에 친성을 받을 수 있는, 예, 그런 운입니다. 그리고 마흔한 살의 기미생, 어, 가지신 분들이요, 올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작년에 재작년에 이렇게 머리 아프고 골치 아팠던 무슨 물건이나 부동산, 뭐 집이 안 나가거나 가게가 안 나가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요, 올해 뭔가를 좀 이렇게, 어, 해결을, 어, 볼 수 있는, 네, 그런 운이에요. 그리고 마흔다섯 살의 을묘생들은요, 올해 대운이라면 대운이고, 어, 굉장히 운이 좋은 운이에요. 그래서, 어, 예를 들어서, 어, 협력자도 괜찮지만 올해 내가, 어, 금전의 재수도 있고요. 만약에 올해 이렇게 마흔다섯 살 을묘생들은요, 어, 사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 올해 확장이나 이전, 어, 이런 것도 있고요. 또 앉은 자리 이동이 있어서, 어, 을묘생들이 올해는 좀 많이, 어, 보통 보면 토끼띠들이요, 좀 올해 많이 좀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, 어, 예, 그런 운이에요. 그리고 마흔다섯 살 을묘생은요, 올해 같은 경우에, 음, 무슨 이렇게, 어, 명예스러운 일도 조금 올해는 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좀, 어, 마음먹은 대로, 뜻먹은 대로 올해는 내가 좀, 어, 이룰 수 있는, 예, 그런 운이에요. 어, 그리고 우리 정미생 여러분들도 올해는 묶여있던 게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운이에요. 이래서 들어오지 않았던 돈이 올해 좀 해결이 된다든지, 아니면 골치 아팠던 게 좀 해결이 된다든지, 아니면은, 어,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머리 아팠고 자식 때문에 내가 골치 아팠던 게 올해는 내가 좀 뭐가, 어, 마무리가, 어, 좀 이렇게 되지는 그런 운입니다. 그리고 오십일곱 계묘생들은 아, 참, 음, 오래간만에 들어온 우리가 좀 대운이라 그래야 되나, 오십일곱 이 계묘생들이요, 그동안 많이 힘들었던 그런 운이 올해는 갑자기 좀 뻥튀기가 튀길 수 있는, 어, 그런 운이에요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막 복권 사고 그러지는 않고요. 어, 내가 노력한 만큼 올해는 내가 뭔가가, 어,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. 보통 내가 노력한 것만큼 보통 이렇게 결과가 많이 안 나잖아요. 근데 이 계묘생들은 내가 뛴 만큼, 내가 발품을 파는 만큼 올해는 내가 수확을 거둘 수 있는, 예, 그런 운이에요. 금전의 운도 올해는, 어, 나갔던 돈도 조금 들어올 수 있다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육십두 살 무술생들은요, 올해, 어, 좀 이렇게 많이 아팠던 사람하고, 예를 들어서 육십두 세, 어, 무술생들이 만약에 이 관재가 있었다, 아니면 몸수가 아팠다, 이런 게 있으면 올해는, 어, 안 좋았던 게 해결이 되는 운세예요. 그러니까 좋은 운이 더 좋아 상승이 되는 것이 아니라 관재라든지 몸수라든지 막 이런 게 좀 힘들었던 게 올해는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돼요. 그래서, 어, 무술생들도 역시 운때는 괜찮습니다. 우리 육십오 세 을미생들은요, 올해 같은 경우는 행사가 많아요. 자식을 여의거나 부모님에 대한 행사라든지 내 식구 가족에 대한 크고 작은 행사들이 많고요. 행사가 많은 대신에 돈도 많이 나가지만 들어오는 돈도 이렇게 좀, 어, 많이 회전이 되는 그런 운이고요. 올해 같은 경우는 을, 을미생들은, 어, 내가 올해는 좀 이렇게 이, 이름을 조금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날리는, 어, 그런 운이에요. 그래서, 어, 을미생 가지신 분도 육십오 세 만약에 내가, 어, 옷장사를 하신다 이런 분 같은 경우는 내가, 어, 이렇게 마크 있잖아, 라벨 같은 거, 상호 같은 거, 이런 거를 조금 내가 바꿔서라도 좀 이렇게 하라는 얘기도 가끔 하거든요. 어찌됐든 간에 을미생들이요, 올해는 좀 이렇게 명성이라든지 이런 걸 좀 날리는 운이기 때문에, 어, 높은 위치에 계시는 분들은요, 올해는 내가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육십육 세 갑오생들, 올해 육십오 세, 육십육 세 갑오생들이요, 어, 뻥튀기 하는 운이에요. 음, 묶여놨던 돈, 이렇게 금액이, 어, 늘거나 부동산에 묶여놨던 게, 어, 갑자기 뛰어서, 어, 돈이 되거나, 아니 안 팔렸던 물건이요, 뭐 집값이라든지 뭐가 이렇게 확 뛰어갖고 좀 이렇게 돈이 뜻하지 않게 늘어나는 운이에요. 그래서 어, 제가 이제 한 열 명의, 그러니까 열 개의 띠를 내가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거를 잘 참고하시고 여기에 끼지 않고 내 이름이 없다 그러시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요. 어, 이렇게 열심히 올해 이천십구 년도를 잘 보냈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